예, 대한전선이고요.
네.
16,820원에 20% 갖고 있습니다. 820원이요.
16,820원에 20%요?
예. 예. 2년 전에부터 갖고 있다가 이번에 올라갈 때 일부 정산하고 갖고 있어요.
12,000원인가요?
16,000원이요.
16,000인가요? 12,000인가요?
16,000이요.
6?
예, 예.
예, 16,000.
820원이요.
2년 전에 들고 계시다가 인자 본도 나가지고 좀 팔았어요?
예, 예. 18,000원대 팔았어요. 그리고, 예, 그러고 남았는데 마저 정산할까 가져가야 되나 싶어서요.
잘했습니다. 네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일단 절반 정도 팔았기 때문에, 그리고 시세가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조금 더 들고 가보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봅니다. 대신에 이번에 또 물릴 이유는 없잖아요. 그죠?
예, 예.
예, 이번에 또 물릴 이유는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만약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최근의 저점이 15,000원짜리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굳이 들고 갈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사면 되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을 내가 다시 투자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은 차라리 싼 가격으로 바꿔놓는 게 좋지, 저는 16,820원에 고정된 주가라고 왜 내가 이 대한전선을 평생 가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. 그죠? 그냥 내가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싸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
예.
그죠? 대한전선으로 수익 내걸랑 내고 싶거들랑 10,000원이나 11,000원에 사는 게 수익 내기 좋잖아요.
그래서, 예, 예.
그죠?
그쵸. 예, 예.
그러니까 굳이 내려갈 때 물릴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15,000원짜리가 밀려 내려간다면은 사실상 그냥 좀 억울해서 하더라도 그냥 팔아내는 게, 왜냐하면 엄청나게 반토막 날 뻔한 거를 지금 그냥 15,000원에 손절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행운입니까?
예.
그리고 중간에 18,000원에 팔았으니까 수익이랑 손실이랑 좀 퉁친다고 생각했을 때 상쇄가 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손실률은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걸 감안한다면 15,000원 이하로 빠진다면 저는 비중을 줄이시거나 그냥 아예가 매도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예. 예.
일단 대한전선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실적이라든가 매출 정말 좋아지고 있고, 특히나 지금 최근에 올라왔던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은 뭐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다, 뭐 이런 뭐 전력이 필요하다 이래가지고 공급망을 깔아야 된다.
예.
지금 뭐 미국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전력 공급망이 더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전선 관련주들이 올라갈 수 있는데, 전선 관련주들이 지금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라고 하면 구리 가격 상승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전선 안에 전부 다 구리 들어가잖아요.
예.
그죠? 그래서 구리 가격이 지금 아직까지 고공행진을 한 상태에서 쉽게 내려오질 않고 있다 보니까 과연 이 기업이 매출이 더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영업이익을 더 많이 남겨줄 수 있을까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해봐야 되는 구간이 좀 있다고 봐요.
그쵸. 예.
뭐 이 회사가 잘 해결해가지고 대한전선이 쭉쭉쭉쭉 치고 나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아직까지 구리 생산 차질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조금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구리 가격이 올라오게 된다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저는 당장에 여기서 너무 큰 기대를 갖고 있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 그런 문제들이 쉽게 해결 안 된다라고 판단된다면 들고 있는 사람들이 손절하거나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시킨다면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게 될 텐데 그러면은 뭐 그때쯤 10,000원쯤 내려갔을 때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데 10,000원까지 내려왔다? 그럼 또 이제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려가면 안 살 이유가 없는데 들고 있는 올라간 걸 우리가 들고 있을 이유도 별로 없습니다.
예,
그래서 올라가면 팔아야 되고 그걸 잘 팔았고 나머지는 15,000원 이하로 물리지 마라. 15,000원 이하로 내려간다면은 팔았다가 10,000원에 재접근하는 걸로 다시 한번 보자라는 거고요. 만약에 여기서 분위기상 뭐 계속해서 전력 데이터 구축이라든지 뭐 우린 또 여름 되면 이제 또 전력난 이런 것들이 이야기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전력 관련주로 해가지고 또 움직일 수 있다면은 뭐 2만 원이나 25,000원까지 테마의 힘에 따라 가지고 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15,000원 밀리지 않았을 때 들고 가서 올라갈 때 팔아내면 되니까 그거는 뭐 굳이 신경 쓸 이유는 없겠죠.
예, 예.
그죠? 그래서 시청자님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15,000원 이하로 빠지면 굳이 뭔가 내가 장기로 볼 필요 없으니까 팔았다가 대한전선이 정말 좋으면 10,000원대 가깝게 다시 한번 사보자라는 첫 번째 전략.
아, 예.
그리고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은 2만 원 뚫는가 뚫지 않는가 확인하면서 뚫지 못하면 이번에도 절반 팔아내시면 되고 2만 원을 뚫고 올라간다면은 2만 원에서 조금 팔아낸 다음에 23,000원이나 25,000원쯤에서 전략 매도하시면은 뭐 수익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.
아, 예. 먼저 18,000원에 팔아갖고 2만 원 넘을 때 안 팔았거든요.
네, 상관없습니다.
그래서 지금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18,000원에 파는 걸 다시 재매수할까 싶은데 그렇게는 팔 필요가 없겠네요.
전 그 전략을 다 드린 것 같은데요.
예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